어, 미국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입고 온 윗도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윗도리 예쁘다고 했더니 그 친구가 이 옷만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다 예쁘다고 해 라고 했어요. 물론 한국말로 한 거는 아니고 영어로 했는데 오늘은 여러분께 문제로 드려볼게요. 다들 이거 예쁘다고들 한다. 이것만 입으면 사람들이 예쁘다고 한다. 요거 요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아마 everybody said this is pretty 라고 생각하신 분 계실 거고 원어민들이 뭐가 예쁘다고 할 때 pretty 대신 cute이라고 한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 everybody said this is cute. 뭐 아니면 everybody told me that is cute 이러셨을 것이고 영어 공부 꽤나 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I get that a lot, I get that a lot 이러셨을 것 같아요. I get that a lot. 직역하면 내가 그것을 많이 받는다는 건데 의역하면 그런 말 많이 듣는다. 이 표현 I get that a lot 이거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라 쟁여 두시는 게 좋아요. 꼭 누가 뭐 예쁘다고 칭찬해 줬을 때뿐 아니라 너 너네 아빠랑 똑같다. 너네 엄마랑 성격 똑같다. 너희 언니랑 너랑 쌍둥이 같다. 너희 형이랑 목소리 똑같다. 이렇게 칭찬이든 욕이든 여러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부분이 있다면 I get that a lot 이라고 받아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 친구처럼 이 옷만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다 예쁘다고 한다고 할 때도 I get that a lot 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친구가 했던 말은 이게 아니에요. 오늘 사건의 범위는 I get that a lot이 아니라 따로 있어요. 누가 뭘 예쁘다고 하는 거는 결국 칭찬인 거잖아요. 그래서 compliment가 들어가요. I get lots of compliments on. 얘가 진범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I get that a lot도 돼요. 그런데 I get that a lot이 좋은 말이든 안 좋은 말이든 많이 들어본 말에 대한 대꾸라면 I get lots of compliments on 이거는 좋은 말을 많이 들었을 때 쓴다는 거. compliments가 들어갔잖아요. 칭찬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정리하자면 성격이나 외모나 특성에 대해서 반복되는 말을 들었을 때는 I get that a lot을 쓰고 뭐 예쁘다는 말, 특히 내가 입고 들고 걸치고 다니는 것들에 대해서 반복적인 찬사를 들었을 때는 I get lots of compliments on을 쓰면 좋다는 겁니다. 그럼 예문 드려볼게요. You look exactly like your mom. I get that a lot. You look exactly like your mom. I get that a lot. 너 너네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 그런 말 많이 들어. You look much younger than your age. I get that a lot. You look much younger than your age. I get that a lot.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세요. 아, 그런 말 많이 들어요. Oh, I love your shoes. They're so cute. I get lots of compliments on them. Oh, I love your shoes. They're so cute. I get lots of compliments on them. 네 신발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예뻐. 어, 사람들이 다 예쁘다고 하더라고.
I love your bag. It's so different. Isn't it? I get many compliments on it. Oh, I love your bag. It's so different. I get many compliments on it. 네 가방 너무 예쁘다. 아주 독특해. 그치? 사람들이 다들 예쁘다고 한다니까? 이렇게 형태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 I wish I had your hair so full and shiny. I always get compliments on my hair. I got my hair from my mom. I wish I had your hair so full and shiny. I always get compliments on my hair. I got my hair from my mom. 나도 네 머리 같았으면 좋겠다. 숱도 많고 윤기도 자르르하고. 사람들이 다 내 머리 예쁘다고들 하더라고. 우리 엄마 머리가 딱 이래. 엄마한테서 물려받았어. 여기서도 형태 약간 바뀌었고요. 여러분, 나도 네 몸매였으면 좋겠다. 내 눈도 걔 눈처럼 쌍꺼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I wish I had your, I wish I had her 이렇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쟁여두시면 세상 편해요. 그리고 머리숱 얘기할 때 한국 사람들은 thick 아니면 thin만 드립다 쓰는데 숱 많다는 거를 원어민들은 full, full hair라고도 많이 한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다음 표현 들어가 볼게요. 요새 알레르기철, allergy season이잖아요. 제 주위에도 그 알러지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특히 저랑 친한 김모 아주머니 고생이 아주 심하신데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위로의 말씀 드리면서 알러지가 시작됐다 요거 영어로 배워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알러지 증상 아닌가요? Symptom. 이 symptom을 꼭 넣어서 말해야 할 것 같고, 그죠? 근데 한국말로도 알러지가 심해 라고 하는 게 보편적이잖아요. 굳이 증상 안 넣더라도 다 알아듣잖아요. 단 우리는 알러지, 알레르기 이렇게 단수로 말하지만 정확한 영어로는 allergies 이렇게 복수 형태로 쓰고요. 또 누가 알러지를 앓고 있는가를 정확히 해줘야 해서 my, your, her, his 이렇게 소유격과 같이 써줘야 돼요. 그래서 아주 쉽게는 my allergy started, my allergy started 라고 해도 되지만 원어민스러운 표현을 알려드리자면 my allergies are acting up, my allergies are kicking in 이 두 표현입니다. Act up, 활동을 개시한 거고 kick in, 공차 넣듯이 치고 들어온 건데요. Act up, 얘는 예전에 한번 강의에서 다뤘었는데 어, 뭐가 제멋대로 작동할 때, 오작동할 때 자주 쓰이는 표현이고요. Kick in, 얘는 약이 효과를 발휘한다고 할 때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라서 뭐 수면제가 듣는다, 감기약이 돈다, 아 그리고 또 뭐 술기운이 돈다 이렇게 약효나 어떤 효과가 돌 때 쓰면 아주 딱이에요. 이거 바로 예문 드려볼게요. Our oven has been acting up. Maybe we need a new one. Our oven has been acting up. Maybe we need a new one. 요새 우리 집 오븐이 좀 이상해. 새 걸로 바꿔야 할까 봐. 제멋대로 꺼지고 온도도 잘 안 맞고 뭐 자기 맘대로 오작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My sinuses are acting up again. My sinuses are acting up again. 코가 또 막히고 찡찡거리기 시작했대요. 비염처럼 코 찡찡하고 막히고 숨쉬기 불편할 때 원어민들이 잘 하는 말인데요. 코 자체가 아니라 그 코 안에, 안쪽의 시스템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nose가 아니라 sinus, sinuses를 써야 해요. My dog is acting up. My dog is acting up. 우리 집 개가 문제 일으키고 다녀. 개가 뭐 신발을 물어 뜯어 놓는다거나 하지 말라는 거를 할 때 그때 쓰시면 좋아요. I'm so sleepy. I guess the cold pills are kicking in. I'm so sleepy. I guess the cold pills are kicking in. 엄청 졸리네. 감기약이 듣나 보다. 발음 kicking in 아니고 kicking in 주의하시고요. I put my dog down. The anesthetic kicked in so fast and she was gone right away. I put my dog down. The anesthetic kicked in so fast and she was gone right away. 우리 개를 안락사 시켰는데 마취제가 빨리 듣더니 바로 가더라고. 안락사, 특히 반려동물들 안락사는요, 거창하게 euthanasia라고 할 거 없이 원어민들은 거의 다 put down이라고 해요. The soju is kicking in. The soju is kicking in. 소주 마시고 술 기운이 확 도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I get that a lot. I get lots of compliments on something. Act up, kick in. 얘네들을 배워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곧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